자, 이 사주는 인월의 기토일간입니다. 인월은 동물로는 호랑이 달이고 인묘진 요 세 개의 달은 봄입니다. 봄은 목의 계절이죠. 목의 계절 봄의 기토일간입니다. 자, 이 팔자명조가 월지에는 12운성으로 여기가 사지죠. 목국토를 해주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월지에는 뿌리를 내리지 못했지만은 이 팔자명조가 일주가 이제 기사일주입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기사시입니다. 일지와 시지가 12운성으로 제왕지 강하게 뿌리를 내립니다. 그리고 월지의 인목이 이 강한 사화 화의 기운에 목생화 관인상생이 되죠. 그래서 이 팔자명조는 뿌리를 강하게 내리는 신강한 사주입니다. 자, 그런데 이 팔자명조를 해석을 할 때는 신약 신강을 떠나서 이 팔자명조에 보면은 양의 기운이 무지하게 강해요. 양의 기운이 강한데 음의 기운인 금수의 기운이 보이지가 않지요. 지장간에 뭐 술 중에 신금만 보이지 금수의 기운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팔자명조는 우리가 그 팔자 해석을 할 때 음양의 기운을 잘 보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 2026년도 병오년의 건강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현재 대운을 보면 정미대운입니다. 지지로 여름으로 가지고 미토, 조토입니다. 자, 천간에도 정화, 양의 기운이 아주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26년도에 보면은 병오년 천간 지지로 화의 기운이 강력하게 뿌리를 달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요 팔자명조에 보면은 음의 기운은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사주 팔자가 이 대운과 세운의 기운이 사주로 들어오면은 아주 강력한 화의 기운으로 변합니다. 자, 그러다 보면 이제 화토의 기운이 강해지는 거죠. 자, 수의 기운은 전혀 보이지가 않지요. 수의 기운이 아주 약한 그러한 팔자명조인데 화토의 기운이 강해지다 보면은 이 수의 기운은 완전히 파극을 당하면서 증발이 돼버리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건강에 이 수의 기운이 신장, 방광, 비뇨기 쪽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은 2026년도 아주 건강운이 상당히 안 좋은 그러한 운이기 때문에 건강관리를 특별히 잘 하셔야 하는 그러한 한 해입니다. 특히 이 신장, 방광, 비뇨기 쪽 건강관리를 아주 잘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양의 기운이 아주 강력해지기 때문에 신장, 방광, 비뇨기 쪽 아닌 다른 쪽에도 질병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팔자명조는 2026년도 병오년에 강력한 화의 기운이 들어올 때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하는 그러한 팔자명조입니다.
자, 오늘은 인월의 기토일간 음의 기운이 아주 약하신 분, 이분의 팔자명제를 보면서 2026년도 병오년의 건강과 관련된 이야기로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